가을이여, 김숙희. 싱그런 아침에 입을 열면 가뜨난 하루가 풀빛 시위를 켭니다. 산허리 여장푼 안개가 어느새 밝은 오방색 내음을 띠고 있습니다. 풋풋한 모과향이 동구 밖으로 길을 닦고 석류는 불굴에 익어오는 창을 윤내고 있습니다. 당신이 쓰려 했던 오늘의 일기가 울긋불긋 하루의 낮장을 꿰고 있습니다. 그대, 산의 불 붉게 타오르는 저 산마루를 넘어 마른 엉겅퀴가 푸석거려 넣은 생의 행간에 까마중이 앙증스레 느낌 콕콕 찍고 있는 가을로 이미 떠나셨나요? 건들바람이 붉은 휘파를 불며 찾아오는 날 하이쿠를 쓰고 소네트를 써보고 싶은 가을입니다. 가을이여, 김숙희.